잘 먹었습니다. 아, 배부른데 왜 이렇게 졸리지? 아, 몸이 너무 무거워. 혹시 나 벌써부터 당뇨? 아씨, 깜짝이야. 님 누구세요?
나로 말할 것 같으면 혈당을 지켜주는 혈당 요정이올시다.
뭐라는 거야?
이봐, 넌 아직 젊은데 벌써부터 혈당이 걱정이야? 세상에, 이미 변비까지 있네? 이런 이런, 몸 상태가 말이 아니군. 하지만 내가 그 문제를 해결해줄 수 있어. 숭구리당당 숭당당 숭구리당당 숭당당. 하이생 혈당 밸런스. 짜잔! 이것이 바로 하이생 혈당 밸런스. 귀리 식이섬유 1000mg 함유로 혈당 조절과 변비 개선까지 한 번에. 혈당뿐 아니라 건강관리 차원에서도 좋은 하이생 혈당 밸런스를 안 먹으면 너의 노후를 걱정해야 할지도.
진짜 그 말이 사실이야? 너 말이 사실이라면 이걸 지금 당장 먹어야겠어.
근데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?
으휴, 이 답답아. 꺼내고 따고 충분한 물과 섭취. 1일 1회 한 포씩 식전 또는 식후에 먹는 거니까 꼭 참고하라고.
우와, 몸이 가벼워. 주름도 싹 사라졌어. 변비도 없어.
1000mg 식이섬유 효과 ON! 하이생 혈당 밸런스.
엄마, 아빠! 응? 응.
엄마 아빠도 이제 건강 생각해야지.
지금부터 혈당 관리 안 하면 큰일 날 수도 있다고. 어머, 우리 딸 이제서야 우리 건강을 생각하는구나. 따봉.
효도 점수 999점. 부모님 선물용으로 딱인 하이생 혈당 밸런스.
야, 우리 아직 젊은데 무슨 혈당 관리야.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.
너 이래도 혈당 관리 안 하게?
그래서 이게 뭐라고?
하이생 혈당 밸런스.
식후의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걸 억제해주는 건강기능식품이 하이생 혈당 밸런스.
지금 바로 혈당을 하이생 혈당 밸런스로 관리해보세요. 이제 빨리 돈 내놔.
뭐? 그거 공짜로 주는 거 아니었어?
하이생 혈당 밸런스.